샬롬! 오늘의 말씀지기 이진수 간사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하여 어느 때보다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우리를 위협하는 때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에게 개인 위생이 강조될 뿐만 아니라 사회적 거리두기 등 공공위생도 강조되고 있습니다. 민수기를 통해서 정결에 대한 율례를 묵상할 때 육체적인 정결을 넘어서 영적인 정결을 통해서 죽음을 이기는 법을 깨닫게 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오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부정을 씻는 물에 대한 하나님의 명령을 다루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떠한 경로를 통해서든 시체를 만지게 된 자는 누구든 막론하고 부정함을 씻어야 한다고 명령하십니다. 그래서 부정을 씻기 위한 물을 만드는 방법을 자세히 설명해 주십니다. 하나님이 이토록 정결케 될 것을 강조하신 것은 여호와의 성소를 거룩하게 유지하기 위해서입니다. 여기서 죽음에 대해 다루게 하신 것은 매우 의미심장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통해 잘 알고 있듯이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즉 죽음은 죄로 인한 결과라는 것입니다. 출애굽 1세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38년의 시간을 보내며 수많은 죽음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최후를 맞는 앞선 세대의 죽음을 숱하게 목격하면서 죄에 어쩔 수 없이 노출될 수밖에 없는 인간의 현실을 자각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현실 속에서 주어진 오늘의 말씀은 죄에 노출된 자는 반드시 죄의 씻음을 받아야 함을 강조하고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체를 만짐으로 인한 부정을 씻기 위해 온전하고 흠이 없는 붉은 암송아지를 희생해야 했습니다. 여기서 이 붉은 송아지는 아직 멍에를 매지 않는 것이어야 했는데, 멍에는 죄를 상징하고 멍에를 매지 않는 암송아지를 희생하라는 것은 죄 없는 순결한 존재의 희생을 필요함을 의미합니다.
죄를 지은 인간은 스스로 그 죄를 정하게 할 수 없습니다. 인간의 죄를 정하게 할 순결한 존재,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오직 참 하나님이시자 인간으로 오신 그분만이 우리의 죄를 대속하실 수 있습니다. 어떠한 죄도 예수 그리스도께 가져가 회개하면 깨끗하게 해 주시겠다고 그리스도께서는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 만약 여러분의 삶에서 죄 가운데 빠져 있는 영역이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지금 바로 이 문제를 주님께 가져가서 용서함의 은혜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부정한 인간이 정결하게 되는 과정을 살펴보았습니다. 그것은 오직 흠없는 대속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던 우리가 그분의 희생으로 대속의 은혜를 얻어 입었습니다. 그 은혜에 대한 보답으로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속의 은혜에 합당한 반응은 무엇일지 고민하고 실천해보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